고생했다. 에이 엄마, 어? 너희들 들어가 있는 동안 변호사비 뒷바라지 한다고 고생 존나 한 거 알지?
예님.
이 와중에 형님 모친 몸도 안 좋으신데 간병하랴, 너그 걱정하랴, 마음고생 이만저만이 아니었다. 이걸로 징에 때 벗기고 동생들하고 밥 먹고 해라.
예님, 감사히 받겠습니다.
네 친구 박지 이제 돌아다니네?
마, 가라.
야, 너희들 박지한테 잘해 이 쌍놈의 새끼들아.
예님. 예님.
너네처럼 씩씩하게 그냥 뭐 잡혀가가지고 생활 좀 하다 나오면 맘 편하지. 박쥐처럼 어디 씨 꽁꽁 쳐 들어가가지고 발발발발발 떨면서 숨어 지내는 게 더 고통스러운 거라고. 그런 고통을 이겨낸 대단한 형이야. 존경받을 만한 니네 형이라고. 그리고 엄마, 어? 너네 윗선 형들이 씨 동생들 살려보겠다고 변호사비 구하고 병이 칠 때 니네 박쥐 형님께서 자기 혼자 살겠다고 지 여관비, 지 밥값, 자기 담배값 벌라고 여간 고생한 게 아니라고. 잘해 이 쌍놈의 새끼들아.
마, 아가리 안 다칠래?
난 너 잘 되라고 말하는 거잖아. 잘 되라고.
용맹아, 밤길 조심해라.
내 걱정해줘서 고마워. 갈게.